리듬도 굉장히 시각적인 효과를 대중 관중들한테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뻣뻣하게 서갖고 부르는 것보다는 네가 있어 나는 행복해. 정말 행복하잖아, 그지요? 네. 그리고 여기 또 백미. 고맙다 친구야, 사랑한다 친구야. 오늘은 우리 여기 독립방송의 기자님들이 모이셨어요. 그리고 향후에 또 모임도 있어. 또 동창회 모임에 가. 그러면 정말 동창 중에 내가 그동안 짝사랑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살며시 티 안 나게 고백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요 구간이에요. 고맙다 친구야, 사랑한다 친구야를 이름을 넣으세요. 고맙다 옥성아, 사랑한다 지훈아, 요렇게 이름을 넣어가지고 응. 어디 가도 요렇게 바꿔가 부를 수 있는 게 요 노래의 백미예요. 그렇죠, 그렇죠. 우리 그러면은 각자 이름을 생각해가지고 요 구간을 같이 불러보시게요. 시작. 고맙다, 사랑한다 지훈아, 요렇게. 그러면 듣는 사람이, 그리고 향후에 가서도 어, 어떤 모임에 가서 정말 그날 일을 많이 하시고 수고하신 분 이름 언급 한번 해주면 노래 하나 가지고 돈 안 들이고 힘나게 하고 분위기 장악할 수 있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에 오늘은 술이 다, 너무 달다. 요건 아까 했잖아요. 똑같아. 오에 오를 강조하고 술을 강조하고 너를 강조하고 다를 강조하면 돼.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요렇게. 그리고요, 우리 끝나고 저녁 식사할 때 요 엔딩을 가지고 건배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선창하시는 분이 오늘은 술이 하면은 우리는 네 너무 달다. 그냥 한 잔이 술술 막 넘어가겠죠, 그죠? 네, 이렇게 해서 어, 네? 음, 불러야죠, 불러야죠. 어. 어, 그래서 어, 일 절은 그냥 우리 또 여자 키로 해서 우리 힘차게 우리 발성, 발성을 깨작깨작 씹어야 돼요. 입꼬리 옆으로 탁 펼치고 어, 그렇게 신나게 한번 해봅시다. 네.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시린 가슴에 바람이 외로움에 눈물이 난다. 힘차게 달려온 후회 없는 내 인생, 돈도 명예도 별거 없더라. 힘이 들 때 부르면 어디든지 달려온 네가 정말 최고 친구야. 세찬 비바람이 불어도 거센 눈보라가 닥쳐도 함께 있어 나는 행복해. 고맙다 친구야, 사랑한다 친구야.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한잔 먹자.
고맙다 방귀야, 사랑한다 지훈아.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자, 남자, 남자.
자, 남자 킹.
시린 가슴에 바람이 분다. 외로움에 눈물이 난다. 힘차게 달려 후회 없는 내 인생, 돈도 명예도 별것 없더라. 힘이 들 때 부르면 어김없이 달려온 내가 정말 최고 친구야. 세찬 비바람이 불어도 거센 눈보라가 닥쳐도 함께 있어 나는 행복해.
일어나!
고맙다 친구야,
반기야.
사랑한다 방귀야.
아, 저기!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고맙다 친구야,
지훈이 화이팅!
사랑한다 방귀야. 방귀 화이팅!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한 번 더. 고맙다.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저 음치, 음치, 저는 고맙습니다.
달다 달다 달아.